어떻게 되는지 보자.
저희 뭐라고 저거 보고 있노? 장모님. 안녕하세요, 일상방어입니다. 오늘은 경주에 지금 산책을 하러 왔습니다. 첨성대부터 여기 동궁과 월지까지 걸을 거고요. 목요일인데 사람이 엄청 많네요. 그치, 나는 경주가 제일 이쁘더라.
근데 저기랑 진짜 예쁘다, 얘가. 저기 얼음 냉장고랑 있다, 얘가 저쪽에.
아, 삭뱅고.
이렇게 쭉 가면 교동마을 연결돼 있어서 내가 또 환경 좋아하지.
맞아. 미리 여기 봐봐. <laughs> 첨성대도 저녁에 보면 되게 이쁘네.
그치? 커피스.
감사합니다.
토마토 주스 맛있겠다. 이거 내일 사야지. 시장 가면.
가자.
토마토 주스 맛있겠다, 이거는.
자. 오, 오랜만에 와도 이쁘다. 진짜 여기는.
그치?
한번 들어가 볼까?
응, 저기 들어가면 희경이 또 찾아야겠네.
비친다 이가? 여기 이리 와. 이거 보러 온다 이거 사람들.
나? 나를 맹꽁이로 만들려고 작정했니? 뭐야?
오늘 날씨가 좋아서 걷기 참 좋네.
응. 월성 또는 월성이라 불렀으며 임금이 사는 성이라 하여 재성이라고도 하였다. 뭐냐? 친구가 남아있어.
미리는 조선시대 태어났으면 큰일 날 뻔했다.
난 판소리 소리꾼. 에이. <laughs> 초승달이랑 보름달이랑 같이 있네.
여기 달덩이 하나 있네.
야.
황리단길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가디건 10,000원.
황리단길.
당면 쫀득이. 쫀득이 하나 먹을까? 쫀득이는 배 안 부르잖아.
근데 진짜 생각보다 뭐 없다 이거?
응.
뭐 많은 거 같은데 뭐 없다.
응, 그냥 구경하는 거지. 이 원래
그니까. 가오나시 미리 닮았다.
가오나시?
응. 미리가 그때 가시오부시라 했다 이거.
<laughs> 저 쫀득이 저기 또 있네.
아, 저희는 집에 갑니다.
<laughs> 네.
오늘 방어씨 생일을 맞아가지고 통도사에 잠시 놀러 왔습니다. 서방어씨는 오늘 또 <laughs> 산책을 한다. 왜냐면 당뇨에 걸릴 뻔했기 때문이다.
옷 없어서 맨날 이렇게 이거 다니. 뭐 찔렸어, 찔렸어, 찔렸어.
들렸어? 조심해 조심해. 세계문화유산입니다. 통도사는. 이 맹꽁이는 뭐고? 아, 이쁘다. 계곡 봐. 진짜 이쁘네. 우리 미리도 이쁘고. 여기 봐봐. 하...
맞지? 이 향 냄새 추운, 맞네, 향 여기 있네.
향 하나 꽂고 갈까?
붉은 쪽으로
불을 붙이시고,
불을 붙이고.
보자. 소원 빌고. 108배 정도는 해줘야 소원 빨리 통하지 않을까? 자, 오늘 갈 곳은 일품장어라는 곳입니다. 울산 매곡 호계점이고요. 여기 장어가 맛있어요. 그리고 오늘 같이 갈 손바닥 들어가 있을게.
두 마리 사잖아. 한 마리 먹기 애매하다 이거.
그래, 먹을 때
안 좋아하거든.
안 좋아해?
그러니까 근태 자체가 그때 같이 다 같이 일했으니까 유플러스에서 다 같이 있었으니까 근태가 안 되는 사람이.
아, 근태가 안 좋아서.
그래?
어? 어, 혼자 먹고 있었는데.
좀 기다리고. 아, 진짜?
응.
잘 먹고 있었다.
음.
이거는 그냥 양념 그건가, 이게?
음.
여러분, 드디어 붕어빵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2차로 골라먹자 초장집 호계점에 왔습니다. 방어씨의 생일이라 생일 케이크도 하나 사왔고요.
자, 됐나? 자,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띠띠띠띠. 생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케이크 좀 드려야 되겠다. 아이고. 잠시만 있어봐봐. 잡으러 가자 해가지고.
어, 몰랐지. 애견인이 아닌데. 근데 거기 그 세연이는 3명이어가지고.
울산에 위치한 그 태화강 십리대밭길에 잠시 놀러 왔습니다. 내가 들게.
오, 줘봐.
와, 오, 맞지? <laughs> 아, 잘 돼 있네요, 엄청. 오, 누가 임산부로 보노? 이뻐갖고. 안 그렇습니까?
사진 찍는 거 아니었어?
응. 오.
동영상이야? 맛있네, 바질빵.
응, 맛있다. 우리 잘 골랐다.
맛있는데?
응. 맛있다. 저는 영화 한 편 보러 왔습니다. 빨리 왔지요?
<laughs> 그렇긴 한데 괜히 좀 미안하다.
뭐면 임산부 지정 주차 구역에 딴 사람이 됐는데 우리가 얘기해서 잘 뺐지.
저 오뎅집은 항상 핫하네.
힘이 되는 겪어보면 다른 보험 현대해상.
영화 평점.
형, 좀 난 좋던데? 그대들은 어떻게 살 것인가? 재밌던데?
나 제목도 기억이 안 나.
방어씨는 잤습니다. 내일 돌잔치를 하는 친구가 두 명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 부모님 갈비집으로 왔습니다. 머리 했냐?
머리 했지.
뭐야? 어디 가냐?
안녕하세요.
Hi hi.
Hi. 아, 니는 오랜만이고.
야, 완전 오랜만인데?
아, 이거 또 찍나?
어떡하지?
이쁘다. 이건 우리가 먹을게. 머리 깨끗하네, 너희.
상추 준다.
밥이지 뭐. 사람 밥 준다.
밥? 일반식?
아, 존나 쟤네들 보다가 너희 보니까 눈 베리는 느낌 난다.
왜?
어? 몰라.
정화하고 가라.
여기서 정화 겁나 하다가 여기 오염되는 느낌.
면허만 있는데.
원영이 운전 안 되나?
원영이 운전 안 된다. 근데 유리가 먹여.
아니, 가깝잖아, 여기서.
아, 저 연습해야 돼요.
유리가 먹여준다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너무 귀여워갖고.
유리 먹여주노.
우리 뭐 사귀었다. <laughs> 너희들이 뭐하노?
가방에 좀 넣어.
무조건 나눠달란다. 어떡할 건데?
어떻게
와, 유리 새끼 줬다가 뺏으니까.
아, 원래 근데 보통 아들은 엄마 닮는다잖아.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강진이 닮았다. 이 유전자.
아까 실수 많이 하자.
오.
지금 장모님이 약간 쟁탈전 이런 느낌으로다가 찍어 있는 거야.
<laughs> 귀여워. 둘 다 저기 뭐라고 저거 보고 있노?
장모님, 장모님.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장모님. 누구를 사랑해야 되는데? 다 축하합니다.
다들 관심이 없어.
미리 니는 못 들지? 애 때문에.
아니?
아니 좀 그렇다 이가? 괜찮나?
충분히 들지.
아니야, 혹시나.
원래 무거운 거 들지 말란다. 아, 진짜?
어.
아니야.
왜? 왜? 네 장모님이다 임마. 야! 니 방금 큰 실수했다. 니 지금 태어나서 지금 제일 큰 실수했다. 어?
더 많이.
현호, 거기 쌍거마게 한번 안아봐. 미호라고 생각하고.
요즘 영양제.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근데 안다, 유리 때문에 좀 안다 이제.
오. 누구세요? 누구세요?
저희는 지금 친구 돌잔치에 좀 왔습니다.
이야, 자세가 아우, 자, 안아서 아빠의 도움으로 시작했습니다. 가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자, 이렇게 하는 겁니다. 가위바위보. 박수 한번 주세요. 우리 두 분께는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야, 우리 언니 축하드리고요. 어머, 우리 언니도.
일단 뭐 1년 동안 유리 키워준다고 너무 고생 많았고 계속 울어. 너무 고생 많았고 앞으로도 아마 더 신나게 아프지 않게 건강하게 같이 한번 키워보자. 고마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위로 카메라. 그렇지, 활짝 카메라. 네, 고맙습니다.
자, 딱 앉아있어라.
이거로 막는 거 아이가?
아, 또 드라이브 또 풀어야 되네.
아니, 그거 안 풀어도 되지.
아, 있다. 태연아, 이거다.
카드 모으면서.
야, 오늘 마이크 뽑는 거 맞지?
아, 되게 이야, 어이구 잘했네.
옳지.
어이구 박수.
야, 미끄러져.
일상을 방어하자. 일상 방어.
앞에 대고 먹고 싶지, 먹고 싶지 빨리 해라.
이거 먹어야 되겠는데.
그래도 나산도 피고. 근데 계속 화장을 하고 있더라고.
화장하는데 오래 걸리니까.
이해했지. 빨리 가야 된다고 막 뭐라 하는 거야. 나는 기다렸잖아. 끝날 때까지.
유라 아빠 깨워봐봐. 저 아빠 뭐해?
아빠 머리 위에 이마에.
여기 위에 컵을 썼죠.
가자.
어?
여기 위에.
그러자 그러자.
제가 컵을 한번 싸볼게요.
유리 간다, 유리 간다. 조심. 유리 간디, 유리 간디.
어! 아빠 괴롭히지 마.
유리 찍는 거 아닌데.
아, 너무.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 평범한 일상을 방어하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일상 방어.